어, 잠깐만.
뭐?
와.
아, 저 사람 아니구나. 씨, 개 놀랬네.
야, 사람이다, 사람이다.
어디?
20방향 집 뒤에. 20방향 집 뒤에.
아, 뭐야.
사람, 사람 맞아.
<laughs> 사람 맞아.
한 명이야? 차 있어?
아, 저 집이요? 이 앞에 집?
아까 저 집 뒤에 내가 봤어.
아, 보인다, 보인다.
어, 발견, 발견, 발견.
집 안에? 지금은?
야, 저 닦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닦을 거야, 말 거야? 닦아.
시간 없어.
닦자.
못 닦아.
50초 남았는데.
시간 없어.
50초 남았어. 자기장이 닦일 거야.
저, 이 앞에 있어, 왼쪽에.
아니, 추잡한 녀석이면 붙어있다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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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야, 한 명 더 있다. 하나 기절.
피하면 안 됨, 지금은. 이거.
야, 죽여.
수류탄 조심.
그냥 데려가자, 그냥.
데려가자고요. 아, 수액.
열.